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민수기 7장 12절 말씀부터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7장 12절부터 89절까지 말씀인데요. 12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먼저 읽고 건너뛰어서 마지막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7장 12절부터 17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첫째 날에 헌물을 드린 자는 유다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라. 그의 헌물은 성소의 세겔로 130세겔 무게의 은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라. 이 두 그릇에는 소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채웠고 또 10세겔 무게의 금그릇 하나라. 그것에는 향을 채웠고 또 번제물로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한 마리이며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한 마리이며 화목 제물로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와 숫염소 다섯 마리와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마리라. 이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의 헌물이었더라. 아멘. 건너뛰어서 마지막 89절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서 여호와께 말하려 할 때에 증거궤 위 속죄소 위에 두 그룹 사이에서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들었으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심이었더라. 아멘. 민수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군대라고 부릅니다. 군대. 이제 막 애굽에서 나온 노예 생활을 하다가 막 풀려난 이 사람들을 하나님의 군대라고 부릅니다. 자, 이 오합지졸 같은 이 사람들이 군대가 되는 핵심 비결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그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이전에 우리 교회랑 다른 교회가 이렇게 축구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상대도 안 되게 졌어요. 왜냐하면 상대팀에 대학생 때 축구 학교 대표 선수였던 분이 한 분 계시는데요. 그분이 이렇게 공을 아주 막 택배하듯이 딱딱 갖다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으라고 뛰는데 그분이 정확하게 자기 편한데 골을 배급해 주니까 상대도 안 되게 지는 거예요. 그 한 사람 있고 없고 따라 그 팀의 전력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오합지졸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니까 갑자기 그 오합지졸이 놀라운 하나님의 군대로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기 계시냐 안 계시냐가 이스라엘을 군대가 되게 하느냐 아니면 오합지졸로 만드느냐를 결정짓는 핵심이었던 거예요.
이 민수기를 보면 1장 1절부터 10장 10절까지는 이제 이 군대가 진군하기 전에 준비하는 그런 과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절, 10장 11절이 되면 마침내 행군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준비를 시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진짜 군대 같은 그런 백성이 되도록 준비를 시킵니다. 그 준비의 핵심은 뭔가 하면 이스라엘 진영 한복판에 성막을 세우고, 그 다음 중요한 게 뭘까요? 그 성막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 성막에 임재하시는 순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위대한 하나님 나라의 군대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말씀이 뭔가 하면 계속 성막을 준비하는 과정이죠. 그리고 마침내 이제 7장에 오면 이 성막 세운 거기에다가 기름을 바르고 이제 마침내 이 성막이 이제 완공됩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부터 나오는 말씀이 뭔가 하면, 오늘 본문이 굉장히 긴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여러분이 찬찬히 한번 나중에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똑같은 이야기가 12번 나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지금 이스라엘에 12지파가 있는데 지금 자기들을 오합지졸 같은 자기들을 하나님의 놀라운 군대로 세우기 위해서 진짜 그 하늘의 하나님, 온 우주의 통치자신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로 임재하신 것에 대한 감사와 감격을 그들이 표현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자, 그들이 어떤 예물을 드렸는가 하는 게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요. 이런 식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12지파가 첫째 날부터 12째 날까지 이제 하나님 앞에 한 지파, 하루에 한 지파씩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예물을 드린 내용은 크게 5가지 종류의 예물을 드리는데요. 먼저 소제물을 드립니다. 소제물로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로 채운 130세겔 무게의 은쟁반 하나와 70세겔 무게의 은바리 하나, 그러니까 은바리, 뭐 사발이나 종지같이 생긴 거 있죠. 그걸 은으로 된 걸 드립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하나님께 드릴 소제물을 담아서 드립니다. 두 번째는 향을 가득 채운 10세겔 무게의 금숟가락 하나를 드립니다. 세 번째는 번제물로 바칠 한 마리씩의 수송아지와 숫양, 그리고 1년 된 어린 숫양을 바칩니다. 네 번째는 속죄 제물로 숫염소 하나를 바칩니다. 다섯 번째는 화목 제물로 소 둘, 숫양 다섯, 숫염소 다섯, 1년 된 어린 숫양 다섯 이렇게 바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유다 지파의 지도자 나와가지고 방금 말씀드린 이 다섯 종류의 예물을 하나님 앞에 바쳤다. 그리고 둘째 날은 잇사갈 지파가 나와서 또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류의 예물을 하나님께 바쳤다. 셋째 날에는 스불론 지파가 나와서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종류의 이 예물을 하나님께 바쳤다. 이런 식으로 12일 동안 계속해서 마지막 12번째 날 되는 날에는 납달리 지파가 이걸 바쳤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본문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재밌다 이렇게 읽기보다 똑같은 게 12번이나 나오니까 계속 그 말씀이 반복해서 나와서 읽는 사람 입장에서 약간 좀 지루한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 왜 이렇게 일일이 다 이렇게 기록하게 만들었을까요? 그건 지금 한 지파 한 지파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감사하고 감격하고 충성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마 군대에 갔다 오신 분들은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아주 높은 지휘관이 와서 사열을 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막 그 연대 병력이 모여 있고 거기에 연대장님이 집차를 타고 쫙 천천히 쫙 지나가면요, 자기 대대 앞을 지나갈 때 앞에 대대장이 앞에 서 있다가 몇 대대가 그 연대장을 향하여 받들어 총, 뭐 일종의 경례죠. 경례하면 거기 있는 1대대 병사들이 전부 다 충성합니다. 그럼 또 그 집차가 2대대 앞을 지나가면 2대대 연대장님께 뭐 경례하면 충성, 이렇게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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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갈 때마다 한 대대씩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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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해서 끝까지 다 지나갑니다. 그것처럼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군대의 지휘관들이 와서 우리 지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물을 드립니다. 두 번째 날 우리 지파 이렇게 예물을 드립니다. 그래서 12지파 전체가 하나님 앞에 감사와 감격과 그 기쁨을 다 드리는 거예요. 드린 이유는 뭐라 그랬습니까? 오합지졸에 불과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성막을 세우게 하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 성막 한가운데로 들어오심으로써 이 오합지졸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군대로 바꾸어 주신 거예요. 그 기쁨과 감격, 이제 그들이 표현하는 것이죠. 사실 이건 그냥 우리가 봐서는 하나님 임재하셨나 보다 이렇게 우리가 워낙 많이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익숙하지 않지만요, 시내산 위에 계시면서 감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접근도 못했던 그 하나님이 그들 한가운데로 들어온 이 사건은 이 민수기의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동행하는 거죠. 나중에 성막이 성전으로 바뀝니다. 계속 하나님 동행하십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제 마지막 남유다 마지막에 가면 에스겔서에 보면 하나님이 성전을 떠나가십니다. 자, 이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해서 하나님의 군대가 됐냐면 하나님이 임재하심으로써 군대가 됐습니다. 그런데 에스겔서에 보면 하나님이 이제 그들을 떠나가십니다. 그럼 어떻게 됐을까요? 다시 오합지졸로 바뀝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이게 이스라엘의 역사예요.
자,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기 위해서 자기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요한복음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 거하심에라는 말이 장막을 치심에 이런 말입니다. 하나님이 장막을 치시고 거기에 임재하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우리 가운데 육신을 입고 임재하신 겁니다. 그래서 죄인 중에 괴수에 불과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위대한 군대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님이 떠나가시면 우리는 또 소망 없는 인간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가장 필요한 게 뭔가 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해 계시고 주님이 임마누엘 되신 주님이 우리와 동행해 가시는 그런 가슴 벅찬 삶을 계속 이어가야 한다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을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딱 보실 때 한 지파 한 지파 한 지파가 전부 와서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이걸 뭉뚱그려서 아, 이스라엘 지파들이 예물을 가져왔구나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이 지파가, 유다 지파가 예물을 가져왔구나, 잇사갈 지파가 예물을 가져왔구나, 스불론 지파가 가져왔구나, 그리고 마지막에 납달리 지파가 가져왔구나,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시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결혼식 해보신 분들은 그런 거 해보셨죠? 부조하시는 분들 이름을 한 명 한 명 다 적지 않습니까? 누구 얼마 누구 얼마를 다 적어놓고 나중에 이제 잊어버릴 만하면 이렇게 딱 한 번씩 보면서 아이고 그때 정신이 없어 내가 잘 몰랐는데 그때 이분도 오셔서 부조를 하고 가셨구나, 이런 걸 이제 우리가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친 것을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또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 이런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 은혜에 감격하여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봉사하고 헌금을 드리고 하는 이 모든 것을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은 잘 알지도 못해요. 저도 가끔씩 이렇게 교회에 저녁에 있다 보면요, 뭐가 떨거리거려서 나가보면 어떤 한 분이 와가지고 혼자서 청소를 하십니다. 제가 그 자리에 없었으면 아무도 못 봤을 거예요. 제가 없는 날도 그분은 거기서 청소를 하고 계실 거예요. 또 어떤 날은 보면 교회에 뭐 내일 행사를 위해서 한 두 분 정도 나와서 아주 늦은 시간까지 뭔가를 달고 장식하고 그러고 가십니다. 또 뭐 토요일 같은 날은 보면 또 권사님이 나오셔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일 먹을 국수 그걸 다 준비하고 가십니다. 우리가 못 보는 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봉사하고 있고 충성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아무도 모르겠지만 또 어떤 분이 몰래 몰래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립니다. 자기의 시간을 드립니다. 자기의 젊음을 바칩니다. 나중엔 자기 생명도 바칩니다.
사람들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누가 나를 알아주냐 안 알아주냐, 그게 인정하느냐 못하느냐, 거기에 내 관심이 가면 내 헌신과 이 모든 것들이 아주 초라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신다. 사람들은 몰라도 된다. 하나님이 아신다. 그 마음으로 계속 충성하면 좋겠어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린 아주 대조적인 두 가지 사건이 나오는데요. 하나는 아나니아와 삽비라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자기가 뭔가를 드리는 걸 알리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거짓말을 하죠. 사실 약간이 아니라 엄청난 거짓말을 합니다. 자기 재산의 절반 정도를 엄청 많이 드린 거죠. 재산의 절반을 드렸으니까 엄청 많이 드리면서 자기의 전 재산을 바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 그 예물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또 정반대의 그림이 있습니다. 가난한 과부가 엽전 두 잎을 드립니다. 우리 주님은 그것을 칭찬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보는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많은 헌신과 헌금을 했느냐를 보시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말할 수 없는 은혜, 그 임마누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은혜에 반응하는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것이죠. 자, 이렇게 12지파가 드린 여러 가지 예물을 다 이야기한 다음에 오늘 본문 마지막 89절은 이렇게 끝납니다. 하나님께서 그 성막 가운데 임재하셔서 그곳에 들어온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라는 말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께 바친 그 모든 예물을 기쁘게 받으셨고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그들 가운데 들어오셨고 이제 그들과 대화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이런 간절한 소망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제가 예배 드릴 때마다 임재하여 주시고 저와 대화하여 주십시오. 또 제가 평소에 삶을 살아가는 중에도 하나님 내 속에 계시면서 또 성령님께서 계속하여 말씀하여 주십시오. 저는 그 말씀에 순종하며 가겠습니다. 이렇게 결단하며 살아가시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가운데 계시며 말씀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주님, 오늘 주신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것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감격하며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람들이 알아주건 알아주지 않건 상관하지 않고 주님 아시면 됩니다. 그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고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재물을 드리고 우리의 젊음을 드리고 우리의 생명까지도 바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